부분적분은 진짜 어처구니 없어요. 부분적분은 구간만 붙이면 된다. 부분적분 우리 하는 거 배웠고 부분적분 한 다음에 그냥 뭐만 붙인다고요? 구간만 붙이자. 뭐만 붙이자? 구간만 붙이자. 구간만 붙이자. 다시 구간만 붙이자. 다시 뭐만 붙이자고요? 구간만 붙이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요. 자, 영에서 일까지 얘들아 이엑스 곱하기 x 이거 적분하라고 돼 있어요. 얘는 얘들아 지수함수요. 얘는 얘들아 어 다항함수요. 곱으로 돼 있고요. 성격이 너무 다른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 부분적분 아닌가? 지삼다로 누가 먼저 나오죠? 지수함수가 먼저 나오니까 얘는 뭐 할 거예요? 적분. 그럼 얘는 얘들아 어쩔 수 없이 뭐 해야 돼요? 미분하셔야겠죠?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일 되겠죠? 그래서 어? 짝짓기 어떻게 썼지? 얘하고 얘 짝짓기 썼나? 그럼 어떻게 돼요? 네, 이렇게 쓸게요. 맞죠? 그 다음 얘하고 얘는 짝짓기 한 다음에 뭐 붙이죠? 마이너스 integral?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그런데 어? 정적분이네. 구간이 붙어있네. 어디부터 어디까지요? 영에서 일까지요. 그러면 그냥 명령이야. 구간 붙이세요. 구간 붙이세요. 끝. 구간만 붙여주면 된다. 구간만 붙여주면 된다. 그러면 어, 앞에 있는 구간은 적분기가 없잖아. 그냥 여기다 구간 붙이게 되면 일 대입하고 영 대입해서 그냥 뭐 하란 얘기인 거야. 그냥 빼란 얘기고. 맞아 얘들아. 뒤에 거는 적분한 다음에 얘들아 계산하라는 얘기고. 그러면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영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영. 그 다음 빼기 이엑스 적분하면 어떻게 되죠? 어디부터 어디까지? 영에서 일까지. 맞아 얘들아. 그러면 일 대입하면 영 대입하면 답은 아, 저 적분하니까 얼마 나온다? 일 나온다 이 얘기죠. 다시요. 부분적분은 구간을 따라서 붙여줄 것. 부분적분은 구간을 따라서 붙여줄 것. 치환적분은 구간을 조정할 것. 아시겠습니까?